안녕하세요. JD부자연구소의 소장 조던입니다. 오늘은 파월 발언 이후 나스닥 급락중, 오늘 또 나스닥 -3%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 1월 27일 목요일 시황입니다. 후원은 유튜브 멤버십으로 부탁드립니다. 야수의 심장 투자법 종목과 최근 JD부자연구소 투자 현황을 알 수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동영상 아래 댓글 링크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2년 1월 JD부자연구소 13기 공지를 합니다. 부동산 강의와 부동산 주식 패키지 강의는 이미 마감이 되었고요. 주식 강의만 다음 주 일요일까지 모집을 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동영상 아래 댓글 링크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의 체인저 1, 2권이 절찬리에 판매 중에 있습니다. 뉴욕 마켓워치 매파 연준 3월 금리 인상 시사, 주식 채권 떨어지고 달러 올랐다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어제는 나스닥이 0.02% 상승했고요. S&P 500 지수는 0.15% 하락, 다우존스 지수는 0.38% 하락했습니다. 메인 이슈입니다. 파월 발언 이후 나스닥 급락 중, 오늘 또 나스닥 -3%? 의문문이죠. 예, 그렇게 될까라는 것이죠. 시장은 파월 발언 후 급냉하기 시작했습니다. 원래 나스닥 -3%의 패턴이 오전에 -1%대로 시작을 해서 저녁 6시 이후 -2%로 급락하고 장 시작 후 -3%로 시작을 하면서 -3%가 뜨는 패턴입니다. 그런데 지금 오전에 -1.5%대 한 11시 한 50분 현재 나스닥이 밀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 코스피 마이너스 3%대로 밀리고 있죠. 그리고 아시아 시장도 굉장히 안 좋습니다. 아무래도 파월 발언 이후 매파적인 본색을 확인하고 나스닥이 급냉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시아 시장도 이에 반응하고 있습니다. 조만간 나스닥 마이너스 3%가 뜰 수도 있고 시장은 더 하락할 수도 있어 보입니다. 안전벨트를 단단히 매고 말뚝을 박아 나가면 될 것입니다. 파월의 발언을 종합해 봅시다. 첫 번째, 3월에는 금리를 올린다. 3월부터는 금리를 올릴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0.25%인지 0.5%인지는 확실하지 않습니다. 0.5%를 한꺼번에 올리면 시장에는 더 큰 충격을 줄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 금리 인상 이후 대차대조표 축소를 하겠다. 대차대조표 축소는 3월 금리 인상 이후에나 시작할 것으로 보입니다. 시장에서는 7월 이후를 예상합니다. 그러나 이것도 지표를 보면서 연준은 판단할 것입니다. 연준의 이제 자산이 이번 코로나 위기 이전엔 4억 달러였는데 지금 8억 달러까지 늘어났죠. 그래서 줄이면 굉장히 많이 줄일 수도 있습니다. 지난번보다 더 빠르게 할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이것도 시장에 충격을 준 조치입니다.
세 번째, 자산 매입은 3월에 종료한다. 시장 예상인 1월 종료는 아니었습니다. 300억 달러씩 매입해 3월에 매입을 종료해 3월에 완전히 종료하게 됩니다. 파월은 기자회견을 하는 내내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걱정하는 분위기였으나 자산시장은 이미 높으니 조정받아도 상관없다는 투였습니다. 이제는 주식시장이 파월의 입에 기대할 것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파월의 발표가 끝내고 기자회견을 하자 나스닥이 마이너스 3% 넘게 오르다가 마이너스 1%대로 급격히 떨어졌다가 겨우 이제 반전하면서 끝났습니다. 그러나 선물에서 이렇게 마이너스 1.5%대 이상으로 떨어지면서 시장은 파월의 발언이 매파적인 것을 확실하게 감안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테슬라의 실적 발표가 있었으나 2%대 오르다가 마이너스로 돌아섰습니다. 이 얘기는 실적이 좋아도 마이너스로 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파월이 매파적으로 얘기해도 실적 발표 후 시장은 실적 좋은 주식 위주로 오르긴 하겠지만 그것은 아마도 단기에 그칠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우리는 매뉴얼대로만 움직이면 됩니다. 애플의 전고점이 182.01달러인데요. 과연 이것을 넘을지가 걱정이 됩니다. 여섯 번째 말뚝인 154.71달러 이하에 못 박았다면 그 60% 그러니까 말뚝을 못 박았다면 조만간 기회는 오리라 보입니다. 자동 매수로 걸어 놓아서 장중에라도 일정 가격 이하로 떨어지면 10%씩 말뚝을 박으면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애플이 25% 이상 떨어져서 136.51달러 이하로 떨어졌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뭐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습니다. 애플이 25% 이상 이렇게 136.51달러 이하로 떨어졌다라고 한다면 이때는 말뚝박기 법칙을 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 25% 이상 떨어졌다면 애플을 풀매수하는 상태가 되겠죠. 이럴 때는 리밸런싱 법칙대로 하시면 됩니다. 즉 2.5% 떨어질 때마다 10%씩 팔다가 5% 오르면 가지고 있던 현금을 다시 풀매수하는 것입니다. 설마 이렇게 떨어지겠어? 뭐 이렇게 생각하겠지만 30% 이상 떨어지는 것도 예상입니다. 지금 거의 대부분의 빅테크들은 25% 이상 떨어졌습니다. 아마존, 테슬라, 넷플릭스 뭐 이런 주식들 죄다 25% 이상 떨어졌습니다. 애플도 내일 새벽에 어닝 쇼크가 난다면 마이너스 25%도 각오해야 할 것입니다. 애플은 역시 세계 1등이니 하방 경직성이 어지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159.26달러에서 엄청나게 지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12.5% 떨어진 구간에서 아마도 내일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지 않는다면 아마도 그 이하로 급전직하할 것입니다.
나스닥이 30% 이상 떨어진 경우가 대부분 금리 인상기입니다. 2000년 닷컴 버블이 그랬고 2008년 금융위기도 이때 이제 50% 이상 떨어졌죠. 그리고 2018년 10월 연준 금리 인상 위기가 이때도 30% 이상 조정받았습니다. 금리 인상 위기는 쉽게 볼 위기가 아닙니다. 그러나 언제 그랬냐는 듯이 다시 반등할 수도 있으니 부화뇌동하지 말고 매뉴얼대로만 움직이면 됩니다. 이번에 매뉴얼을 따랐다면 확실히 존버보다는 좋은 수익률을 올릴 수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파월은 경고했고 시장은 반응 중입니다. 우리는 시장의 매뉴얼로 대응하면 됩니다. 이번에 모두 매뉴얼의 소중함을 확실히 알았을 것입니다. 매뉴얼은 내 자산을 지키는 최후의 보루입니다. 매뉴얼을 지키면 반드시 위기의 보상을 줍니다. 매뉴얼을 지키면 자산의 10배가 되는 시기가 더 빨리 오게 됩니다. 매뉴얼입니다. 세계 1등 주식은 전고점 대비 2.5% 떨어질 때마다 10%씩 팔면서 rebalancing을 하다가 나스닥 마이너스 3%가 뜨면 말뚝을 박는 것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JD부자연구소 다음 카페를 참조하시거나 아니면 동영상 밑에 댓글 링크가 있습니다. 그것을 보시면 거기에 이제 그 말뚝박기와 rebalancing에 대해서 자세히 제가 그 영상으로 설명해 놨으니 그것을 보시기 바랍니다. 전제는 세계 1등 주식은 우상향합니다. 위의 상황은 매뉴얼일 뿐입니다. 따를 사람은 따르고 참고할 사람은 참고하시면 됩니다. 주식을 사고 파는 것에 대한 모든 책임과 이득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매뉴얼을 지키다가 FOMO가 두렵다면 매뉴얼을 지키지 말고 마이너스 3%대 판 가격이나 rebalancing 때 판 가격보다 단 1불이라도 떨어졌다면 전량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매뉴얼을 지키려면 머리를 쓰지 말고 머리를 쓰려면 매뉴얼을 지키지 맙시다. 오늘은 파월 발언 이후 나스닥 급락중, 오늘 또 나스닥 마이너스 3%라는 주제로 말씀드렸고요. 지금까지 JD부자연구소의 소장 조던이었습니다. 컨텐츠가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